겁이 많네. 겁이 많아. <laughs> 자, 공방에선 재밌게 해, 소자야. 우리 형님들 구경하시잖아. 소자다. 소자랑 한번 해볼게요. 재밌겠다. 그렇지, 스턴. 자, 썰매 잡기. <laughs> 소자. 잘못된 소자. 바로 던져. 자, 이렇게. 소자. 앉아만 있어. 그러면 나 아무것도 안 해야지. 아, 날라왔네. 와! 야, 씨. 아, 오늘 조금 뭔가 이상해. 자, 절대 안 오잖아. 야, 이거, 야, 소자 너 왜 그렇게 게임을 해? 재미없게. 와. <coughs> 자, 오늘 경기 순서 정해져 있어요. 자, 그 저번에 그 단체전 룰하고 똑같습니다. 먼저 우리 팀은 달심이 먼저 나와요. 그리고 상대방은 베가가 나옵니다. 베가. 이렇게 정역으로 돌아가면서 해요. 우리 팀은 정으로 가고요. 상대팀은 역으로 이동합니다. 자, 래퍼 충전 어서오세요. 생방송 처음입니다. 검은캔디 화이팅 어서오시고요. 제가 먼저죠. 제가 이제 달심을 하니까. 오이, 바로 잡았어?
아, 좋아요. 아, 엄청 기다리는구나, 소자가 스타일이. 자, 자크브 hello bro. 어서와 친구. 엄청 이 친구 되게 재미없는 스타일이야. 이렇게 하면은 재미가 없어, 공방에서. 바이슨이 저렇게 하면은 너무 재미없어. 이런 거는 좋지가 않아. 야, 공방이야, 공방. 소자야. 대회도 아니고. 대회에서도 저러는 거 난 되게 별로 안 좋아해. 일부러 안 앉아있거든. 야, 재밌게 하자, 소자야. 너 이기든 누가 이기든 뭐 어때? 좀 움직여봐, 활발하게. 우리 형님들 재미없어. 그렇지, 좋아. 아이, 들이대란 말이야, 그렇게. 와, 씨. 아, 저게 앉아약손 진짜. 앉아약발이 저게 말이 돼? 저 타임, 칼 타이밍인데? 자, 일로와. 스턴? 와. 아, 재미없다. 자, 한방이 어서와. 아, 우리 한방이처럼 해야지, 바이슨을 하려면. 재미없어, 기다리는 바이슨. 자, 이렇게. 와, 야, 이게 약발이 원래 안 들어가냐, 한방아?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원래? 저걸 튕길 수가 있단 말이야. 일로와. 저게 튕겨지는 게 이해가 안 되네. 원래 이 약발이 딱 걸려야 되는데 저게 중손이 나오는 게 타이밍이 이해가 안 돼.
이 친구는 돼요. 타이밍 참 희한해. 어딜 잡으려고. 썰매 잡기 좋아. 중손이라 좀 빠르네. 그러니까 중손은 알고 있는데 엄청 수비적이야. 가일로 할 때는 재밌는데 켄으로 하니까 되게 재미없네 이 친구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친구가 켄한테 좀 많이 약하구나. 이렇게 해도 지네. 자, 루이스 hi bro 어서와요 친구. 어우, 잡는 거는 또 무조건이야. 요번에는 제대로 못 졌죠? 자, 앞으로 던져 이제. 야, 가만히 있지 마. 너 니가 와. 인간적으로 니가 와. 재미없어. 그렇지. 켄한테 많이 약한데 이거. 가일은 되게 상대 잘해요. 그러니까 조싱 같은 경우는 켄하고 류를 좀 극복을 했는데 하소자는 원래 하소자랑 조싱이 가바전을 많이 하잖아요. 가바전 유저잖아요. 하소자는 극복을 못했네 보니까. 조싱은 극복했는데. 바로 잡기. 도망가야지. 그렇지. 자, 이 친구. 지금도 앉아 중손 하려고 그랬어. 그러다가 약발에 맞았죠. 이 친구 되게 잘 나오나봐, 앉아 중손이. 보통 바이슨 유저보다 좀 더 빨리 나와. 켄한테 너무 약한데?
그렇지. 그렇지. 도망가! 미끄러져! 미끄러져! 그렇지. 캔을 상대 너무 약하다. <laughs> 가일은 되게 상대 잘하는데. 조싱은 이제 캔도 상대 되게 잘하거든요. 조싱하고 하소자랑 맨날 맨날 게임해요. 가바전만. 아예 따라가서 잡으려고 그랬는데. 아직 좀 경험이 없어, 켄에 대한. 얼었는데 바이슨? 네가 잘하는 거지? 아, <laughs> 아니. 나도 켄이 뭐, 이거 봐. 날라뺨치기를 해야지, 날라뺨치기를. 소자야. 날라뺨치기 해야지. 앉아서 왜 큰 손을 잡고 하려고 그래. 자, 잠시 후 15분 후에 너무나 재밌는 경기 환상류 검은 캔 대 단독 여월 12캐릭전 팀전. 하소자 20년 넘게 했는데 경험이 없다. <laughs> 일로와 일로와. 자 빠졌네. 아, 요거 조금 늦었다. 그렇지. 그거 해야지. 잘했어. 그거 해야지. 와. 앉아만 있어. 아, 야, 안타까워. 소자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늘어, 실력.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돼. 공방에서 그러고 있으면 뭐가 실력이 늘겠냐. 그렇게 하면 실력 안 늘어, 소자야. 하소자 15년 전에도 중포로에서 활동했었어? 와, 그래? 오. <coughs> 공방에서는 되게 움직여야 돼. 그래야지 너가 안 하던 것들이 나오면서 실력이 는단 말이야. 앉아만 있으면 실력 늘기가 힘들어. 이거 봐. 지금도 뭐야 이게. 튕기려는 거밖에 없잖아. 튕기려고 하는 거밖에 없어 지금. 나랑 자주 하자야. 소자야. 이거 파켓 B등 B- 등급 수준이야.
다 맞았잖아 이거. 충전은 너무 좋았다. 아, 앉아만 있으면 안 늘어 소자야 진짜. 그거 대회 때만 해, 대회 때만. 의미 없어 소자야 그거. 그렇게 하면은 야 삼척동자도 다 이기지. 곡발. <laughs> 승리에 좀 목이 많이 말라있구나. 끝까지 맞겠다는 거네. <laughs> 자, 우리 소자랑 조금 이렇게 놀다가 들어가서 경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작이 달심으로 시작이에요. 이러면은 보는 사람 재미없는 건 당연한 거고 너의 실력도 늘지 않아. 캔 상대가 내가 보기에 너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 지금. 다르게 이것저것 할 생각을 해야 돼. 자, 1승에 대한 의지가 강력했죠. 자, 안진뱅이 바이스 쿠키님 어서 오시고요. <laughs> 평상시는 활발하게 움직여야 돼. 그래야지 실력이 는단 말이야. 좀 스릴이 없고 재미도 좀 없고 이렇게 하면 안 늘지. 실력도 안 늘지. 조싱은 많이 늘었어요. 조싱은 되게 많이 늘었어. 정말 스타일은 한방이 같은 스타일이 되게 인기 많은 스타일. 소자는 그렇게 인기 없을 스타일. 근데 실리를 좀 따지려고 하는데 소자도 그렇게 실리도 없어 보여. 요거 확실하게 하는구나. 딱 여기 안에서 저거. 지금 또 머리 박겠다고 슬라이딩 한 거거든. 이거 의미 없어요. 일로와.
어이, 죽네. 머리를 밟기 위해서 슬라이딩 딱. 지금 완전히 대회 모드로 하고 있어요, 지금 소자. 그치, 공격적인 스타일이 보는 입장에서 재미있죠. 자, 뭐 근데 이 친구 스타일이니까. 겁이 많네. 겁이 많아. <laughs> 자, 공방에선 재밌게 해, 소자야. 우리 형님들 구경하시잖아. 자, 차소자님 어서 오시고요. 아우, 정말. 자, 그렇지. 앉아 있어봐야 지금 맞는 거 보고 또 승룡했죠. 그래, 앉아 있어봐야 의미 없어. 골든 마운틴 몸무게가 58kg. 왜 발로가 달심으로 바꿔주세요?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어? 아, 그렇지. 봐봐, 또 이거 튕길라고 이거. 뻔한 것만 하고 있어 지금. 아, 왜 승룡이 안 나가? 앉아서 또 중손하려고 그랬지 너. 너 이거 습관이야. 그거 고쳐야 돼. 여기서는 가드를 해야 돼. 네가 지금 환경이 좋으니까 이게 앉아 중손으로 자꾸 튕겨진 것 같은데 그거 나쁜 습관이야. 그거 고쳐야 돼. 안 좋은 습관을 갖고 있어. 자, 이렇게 내가 훈계를 하는 거 알까? <laughs> 불고집 어서 오세요. 한방의 성격은 2초 이상 가만히 못 있겠어요. 뭔가 죽던지 죽이던지 해야지. 그게 재밌습니다. 싸움은. 그게 재밌는 거예요. 대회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어. 요번에 틀렸지? 딱 그거 두 개밖에 없어. 너 지금 하는 거. 점프 뛰면 역으로 지나가는 거. 그거밖에 안 해 너 지금. 그거랑 튕기는 거.
자, 이렇게 그쵸. 53분. 자, 삼돌이 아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에이, 질러먹어 그냥 이렇게. 중발이다. 에? 중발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자, 이렇게 마지막 승령으로. 자, 우리 소자 가바전만 한 15년 정도 했는데 최근에 이제 뭐 다른 캐릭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조금 활발하게 했으면 좋겠어. 이기던 지던. 그래야지 너가 실력이 늘 것 같아. 아이고 실수. 그렇지. 앉아중소 요거밖에 없어. 요거밖에 없어 너 지금. 내 말귀를 알아들었나? 에. 그렇지. 봐봐. 또 당했잖아. 소자야. 자, 한방다이 광명은 운영이 좋고, QQ는 공격이 좋고, 복명은 수비랑 동체 시력이 좋습니다. 심리전도 너무 좋지, 복명은. 자, 5분 정도 남았어요. 4번 방. 그렇지, 요것도 잡고. 아우, 이 뭐야, 이거 역 잡혔어. 희한하게 잡혔네. 또 못 막았다, 또. 튕겨, 차라리 튕겨. 이거 튕겨야지. 요거만 하고 나갈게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죠. 막고 있지만 저게 얼마나 힘든지. 근데 이 친구는 한 15년 했다잖아요, 지금. 그죠? <laughs> 15년 하는데 이렇게 운영하면은 답 안 나와. 맞는 거 보고. 이번엔 중발이었잖아, 중발. 튕겨. 웬만하면 튕겨, 소자야, 이거. 자, 마지막 한 판 더 할까? 초고속 기준 제일 좋은 캐릭 궁금합니다. 검은캐님 생각이. 일단 무난하게 하려면은 유캔 시작 괜찮고요. 좀 내가 뭔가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빠른 눈을 가지고 있다. 요러면 달심하고 가일 괜찮아요. 달심, 가일, 베가 요런 거 괜찮아요.
근데 거기 경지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들어. 쉽지 않아. 근데 초반에 아 나는 이기고만 싶어 그러면 바이슨 그냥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왔다 갔다 사이코만 지르시면은 파케 가시면 C등급까지는 합니다. 일단 사이코만 왔다 갔다 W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이거 봐, 또 앉아서 중손했잖아. 이거 습관이야, 습관. 이런 운영이 어딨어. 봐봐, 지금도 튕기려고 중손하는데 이게 환경 때문에 그렇게 맞는 거지 웬만하면 안 맞아. 일단 고마워요. 소자 수고했어요. 좀 아쉬워서 그래, 소자야. 내가 널 미워하는 게 아니라 좀 아쉬워.